자, 13-2, 13강의 2번 지문이에요. 주제 먼저 쓰시고 주제, 인간은 노화하면서 면역 기능이 약화된다. 뭔가 너무 굉장히 당연한 그런 얘기 같죠. 글은 전반적으로 면역 기능이 무엇인지, 어떤 기능을 하는지, 그리고 노화하면서 어떤 과정이 일어나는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되는지 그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The immune system. 면역 체계는 is the body's defense. 몸의 방어예요. Against, 뭐에 대항하는 방어예요? Foreign invaders. 외부 침입자들이죠. Such as, 예를 들면 박테리아와 같은. 자, 박테리아 단수 복수? 얘 복수 형태죠. 요것의 단수가 bacterium이에요. Bacterium. 뭐하고 연관해서 항상 내가 얘기를 하냐면 medium하고 얘기 많이 해요. Medium. Medium이 medium size 생각하시면 안 되고 지금 여기서는 그 요거의 복수 형태를 생각해 주면 좀 쉽겠죠. 미디어. 그죠? 대중매체, 미디어, 매체. 매스미디어, 대중매체 할 때 그 미디어, 매체, 요것도 복수 형태고 단수 형태가 medium. 박테리아 복수 형태, 단수 형태 bacterium이에요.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돼요. 박테리아와 같은 어떤 외래의 침입자들에 대항하는 그런 그 몸의 그런 어떤 그 방어, 그죠? 방어를 얘기하는 거죠. The immune system, 면역 체계는, 요거는 그냥 한번 보세요. Immune system, 면역 체계는 protects and preserves. 여기 지금 동사가 되겠죠. 보호하고 보존해요. 우리 몸의 완전성, 완전함, 완전성이라는 요 integrity라는 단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1번 뜻이 완전함이고요. 2번 뜻 요거 정리해 놓으세요. 여러분. 진실성, 진실성이라는 거 확인해 두시고요. 이 면역 체계는 몸의 완전함을 보호하고 보존하고 그리고 이것은 여기서 말하는 이 it은 앞과 주어가 같은 거예요. The immune system 얘랑 같은 단어를 it으로 받아준 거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앞에 나온 표현을 또 받아주는 것이 does this. Does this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 전체를 갖다가 다시 받아준 것이 does this. 이렇게 한다. 뭐 함으로써? By developing antibodies. 항체를 형성함으로써. 뭐 하기 위해서? To attack hostile invaders. 적대적인 침입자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자, 다시 이 첫 번째 문장에서 그 면역 체계의 정의를 얘기했다면 이 두 번째 문장이 그 기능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 면역 체계는 우리 몸의 완전함을 보호하고 보존하고 그리고 이 면역 체계는 우리 몸의 완전함을 보호하고 보존하는데 뭐 함으로써? 항체를 형성함으로써. 이 적대적인 침입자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항체를 형성함으로써 그렇게 몸을 보존해 준다는 거죠. 이제 이 아래쪽 지문 내용이 나이가 들면서 일어나는 우리 몸의 면역 약화의 과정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We know that. 우리는 안다. The immune system begins to decline. 면역 체계가 쇠퇴하기 시작하는 걸 알아요. After adolescence. 청소년기가 지나고 나면. 여러분은 아직 괜찮죠? 저는 안 괜찮고. 그리고 the weakening of immune function. 이러한 그 면역 기능의 약화는 is linked to, 연결돼 있어요. 뭐하고? Age-related vulnerability, vulnerability 취약성이죠. 나이와 관련된 어떤 취약성하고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나이가 들면 면역 기능이 약화되기 때문에 뭔가 나이가 들면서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왜 노인들은 그 젊은 사람들이 독감을 이겨낼 수 있는 반면에 이제 나이가 든 노인분들 중에서는 독감 한번 걸리는 것이 굉장히 치명타인 그런 경우도 종종 있죠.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이 면역 기능이 약화되니까 그 나이와 관련된 어떤 취약성, 요거하고 면역 기능하고 관련이 있다는 거죠. According to the autoimmune theory of aging. Autoimmune theory라는 단어가 별표로 안 돼 있어요, 여러분. 요 정도 기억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자가 면역 이론이에요. 노화의 자가 면역 이론에 따르면, 자가 면역 이론 뭔지 모르니까 이제 그게 뭔지가 설명돼 있죠. The system, 우리 체계가, 이 면역 체계가 may eventually become defective. 결국에는 뭔가 좀 결함이 있게 된다는 거죠. defective 결함 있는 이에요, 여러분. 요거 명사 형태가 defect죠. defect. 그 우리가 수업 때 간혹 그 어휘 공부를 할 때 얘기를 했었는데 이 fact의 fact 요것이 FAC의 변형이에요. 만들다. factory 공장이죠. 만드는 곳. DE가 붙으면 보통 down의 의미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만든 거? 덜 떨어지게 만든 거죠. 결함. 결함이 명사로 defect, 결함 있는 defective. 자, 그래서 그 자가 면역 이론에 따르면 그 우리의 면역 체계가 결국에는 결함 있게 되고 더 이상 no longer distinguish the body's own tissues from foreign tissues. 더 이상 A를 B로부터 구분하지 못해요. 우리 몸의 나 자신의 어떤 조직을, 몸의 조직을 외부에서 침입한 그런 조직으로부터 구분하지를 못하게 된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 The body, 우리 몸이 may then begin to attack itself. 우리 몸이 우리 몸 자체를 공격하게 돼요. As PP, as suggested, 제시된 대로.
어디서 제시됐어요? By the rising incidence. 증가하는 발병률에서 제시된 대로. Of autoimmune diseases. 어떤 그 자가 면역 질환의 증가하는 발병률에 의해서 제시된 대로 우리의 몸이 우리의 몸을 공격하게 된다. 뭐 하면서? With advancing age. Advance가 앞으로 나아가다잖아요. Advancing age 하면 앞으로 나아가는 나이, 그 고령화, 노령화를 말하는 거죠. 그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가 면역 질환의 어떤 증가하는 발병률에 의해서 제시되듯이 우리의 몸이 우리를 공격하게 된다. 자, 넘어가기 전에 이거 하나 확인하고 갈게요. As PP 얘기했어요. 요 as PP는 뭐뭐 된 대로라고 해석해 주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As expected. 예상된 대로. As expected. 그 다음에 as scheduled. 계획된 대로. 이렇게 자주 쓰이는 표현들이 있어요. As suggested. 제시된 대로. 그죠? 자, 여기 전체적인 지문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우리 면역 체계가 어떤 것인지 정의를 내렸고, 그 다음에 면역 체계의 기능에 대해서 얘기했고, 그 자가 면역 이론에 따라 가지고 우리의 몸이 이제 노화되면서 우리의 몸이 어떻게 우리 자신을 공격하게 되는지 그것에 대한 얘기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여기까지.